제 영상의 시작과 끝을 항상 함께하는 안대 친구죠. 이제 제 수호신인 안대와 함께 또 파이팅 넘치게 해보겠습니다. 제가 4주 전에 170kg를 하기는 했는데 가동 범위가 풀 가동 범위가 안 나왔어요. 이제 오늘 4주 만에 170kg를 다시 도전하려고 해요. 바로 도전하겠습니다. 포도당 캔디 지하봉치. 예!
파이팅!
제가 저번 주에 이제 100kg를 성공했고 처음으로 100kg보다 무거운 무게를 도전해요. 2.5가 큰 차이가 아니라고 느낄 수 있는 분들도 있지만 무섭네요. <laughs>
하나, 둘, 셋. 옷 벗으면 데드 더 잘 드냐?
야, 이렇게 살 근육 노출시키고 실패하면 개쪽이잖아. 쪽팔리니까 더 이 남자의 자존심, 이 테스토스테론이 폭발하지 않을까. 지하봉치 무고통 가자!
괜찮냐?
몸은 괜찮아. 마음의 상처밖에 안 남았다. 야, 너도 어차피 오늘 운동해야 되는데, 야, 너도 오늘 3대 측정 한번 해볼래?
진짜해?
응. 아, 해봐. 너 궁금하잖아, 너도. 힘들어? 들어가자. 할 수 있잖아. 오케이. 이지. 에? 에? 에?
벤치는 안 되겠다. 아,
왜? 왜?
허리.
자, 3대 100kg 넘겨야 될 거 아니야? 들어가자! 야!
Easy. Heavyweight. 지금 현재 스쿼트 60kg, dead 60kg에서 어디까지 해볼래? 70kg. 오케이. 가자! 아! 아하! 뿌뿌뿌뿌! Easy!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, 제가 벤치나 dead는 좀 아쉽게 실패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한 번도 도전해보지 않은 무게를 했다는 거에 저는 큰 의의를 가지고요. 제가 오늘 운동하면서 저희 PD님도 같이 운동을 했는데 PD님이 운동을 꽤 오래 하셨는데 생각보다 잘하셔가지고 저도 좀 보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. 다음 주에는 더 강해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뵈면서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조금 색다른 컨텐츠 준비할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로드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